저기서 강화를 한 번, 한 번 더 해야 된다고? 하... 야, 지금 나 골리앗도 지금 빡세게 하고 있는데 이거 만 오천삼백, 만 오천삼백 나누기 사는 삼천팔백이십오야. 삼천팔백이십오. 그럼 이거 안 돼. 울트라를 한 번 더 강화를 해야 되는데? 야, 폭발령도 데미지가 이분의 일만 들어갔나? 아니, 이거는 왜 있는지 모르겠어요. 이거 만들면 결국 클리어인데. 와, 미쳤네. 그러면은 플러스 삼 루이비통이 답인데, 아니, 루이비통 자체가 얻기가 엄청 힘든데?
뭐죠? 안녕하세요.
야, 일단 가스를 얻어봐. 미친 것 같아, 이거. 울트라로 가스 캐는 게 일단은 맞고, 이거는 이거는 고정이야.
예, 알았어요.
골리앗 사자.
무선 교신기
큰 돈 줬어요. 가스를 더 얻기 위해서. 이거는 이제 공격력이 그래도 팔백이십오씩이나 되기 때문에 가스를 캐게 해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이거 마린을 조금 더 놔야 되겠는데?
좋다.
오케이.
명령만 내리십시오. 좋았어.
일로와. 더 빨리 캘 수 있으면은 그냥 더 빨리 캘 수 있게 해주는 게 맞는 것 같아. 아직은 더 빨리 캘 수 있잖아. 아직 더 빨리 캘 수 있어요.
자, 가자, 가자. 가자.
그러니까 돈 그래도 생각보다 빨리 얻는다. 이백 원짜리인데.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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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
자, 가자, 가자.
마린 엄청 빨리 사네. 마린 갖다 가스를 사는 게 더 나으려나?
한바탕 놀아볼까?
마린이 사천 얼마였지?
자, 가자, 가자.
자, 이제 빼고요.
대기 중.
봐봐.
자, 가자, 가자.
좋아, 좋아. 음, 아직도 조금 더 욕심이 나는데. 일단은 좀 이따가 골리, 이거 마린은 그냥 요거 고정으로 이제 미네랄 계속 얻게 해놓고. 아, 이 가스 진짜 너무 운이다, 진짜. 삼 가스? 아, 좋네요. 음, 나쁜 줄 알았더니 나쁘지 않네. 입장권 랜덤 확률, 루이비통 상자. 루이비통이 이십, 이거 십 캐럿. 캐럿 상자는 어딨지? 루이비통 상자고, 샤넬 상자? 샤넬? 여기에 있나? 보석 상자?
아, 이 프리미엄 박스 이게 뭔지 모르겠네 이거. <clears throat> 고스트같이 싼 거 갖다가 엿다가 다 둘까? 데미지가 일씩은 들어갈 거 아니야. 두 대 때리면은 일 정도는 딸 거 아니야. 안 딸려나? 자, 울트라 삽시다. 상점에서 사는 수밖에 없나? 저 십 캐럿? 보자. 십 캐럿. 공격력이 사백칠십오. 얘 가스가 안 나와 있어. 랜덤인가?
반갑습니다. 알았어요. 그렇게 하죠.
자, 골리앗 하나 샀어요. 거금을 들여서. 아, 좀 아깝긴 하지만 어쨌든 가스를 더 빨리 얻기 위해. 자, 이제 조금 더 빨라졌죠? 아까보다 훨씬 더 빨라졌어요. 이거 마린 더 사도 될 것 같은데. 아직도 느려. 아직도. 이게 보니까 배속이 걸려 있어서 빨리 까는 것 같은 거지. 공격을 못하는 마린이 존재할 정도까지 해야 되는데. 어? 아, 이거 이상 더 못 빨라지나 본데? 오케이. 일로와. 왠지 이게 더 빠를 것 같은데? 이거를 다 하는 게 더 빠를 것 같아. 오, 돈 얻는 것도 안 겹쳐. 야, 이거, 이거 저 세 개를 그냥 다 캐게 해둬도 될 것 같은데? 가스 캐는 게 안 얻어지는지 내가 보고 있는데 안 겹치네요? 야, 그러면은 마린을 많이 사서 미네랄부터.
사령관님.
일단 미네랄이 중요해. 플러스 일 구찌 저거 캐봤자 도움도 안 돼요.
한바탕 놀아볼까?
오케이. 가스 얻어지고, 가스 얻어지고, 가스 얻어지고. 어, 좋아. 이게 이 맵은 그 겹치질 않네요. 건물 부서지는 게. 개 좋은데?
전투 준비 완료.
잘 만들었다.
가자.
원래는 그, 저 뭐야, 버섯 키우기 막 이런 거 있잖아. 아, 뒷산 가서 버섯 캐기. 이런 맵은 겹치면은 똑같은 타이밍에 건물을 부수면 이게 돈이나 가스가 제대로 안 들어왔는데 이거는 제대로 들어오네.
예, 그렇게 하죠.
자, 울트라 하나 살 수 있어요. 어쨌든 가스도 중요한 자원이기 때문에. 자, 일로와. 이거 나중에 이거 또, 또 다 히드라, 이거를 보니까 강화를 할 거면 강화를 하기 전에 먼저 준비부터 해야 돼. 강화 전 사전 준비가 중요해. 자, 일단은 돈을 더욱더 빠르게 모을 수 있게, 돈 최대한 빠르게 모을 수 있을 때까지 일단 세팅을 해놓고.
일단 이것도 다 미네랄 캘까 그냥? 아니야, 일단 놔두자. 자, 일단 요거부터 세팅을 합시다. 좋아, 좋아. 저 오른쪽에 있는 pylon까지 다 세팅을 해도 될 것 같은데. 돈뭉치 상자 이거는 뭘로 캐야 되지? 방어력이 이백오십오. 어떻게 가스보다 이게 방어력이 더 높아?
안녕하세요. 알았어요. 예.
빨리 와, come on. 좋아, 좋아. 어어어, 안돼, 안돼, 안돼! 어, 뭐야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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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실수로 했는데. 어, 개쉣? 완전 땡 잡았는데? 뭐지? 이거, 이거 제가 계산한 거예요. 아니, 어떻게 저만큼 넣어서 이거를 성공할 수가 있지? 이게 가능한가? 말도 안 돼. 골리앗 저거 엄청 안 나오는데? 와, 이거 진짜 골리앗을 얼마나 많이 만들어야 이거를 진짜 빨리 캘 수 있는 거지? 이게 보니까 진짜 미네랄이 중요하네. 일단은 미네랄 먼저 캐고 빨리 캔 다음에 그거 갖다가 저렇게 그 공격력 센 애들을 모아서 갖다 가스를 캐줘야 돼. 이게 보니까 가스가 더 이후 컨텐츠야. 일로와봐. 너 여기 pylon, 너 여기 pylon. 딱 이렇게 분배를 해줍시다. 좋아요. 돈 캐는 거 더 빨라졌어요. 돈 캐는 거 이제, 야, 이게 미치겠네 이거. 점점 빨라지네 돈 캐는 게. 너 일로 오고. 이러면은 골리앗도 나중에 쉽게 사겠는데? 야, 울트라도 벌써 샀어. 벌써가 아닌가? 일로와. 근데 여기 울트라 이거 꽉 차면은, 아, 밑에 있는 거 때리면 되지. 어, 나쁘지 않아. 이제 가스도 좀 빨리 캐는 것 같아. 돈을 미친 듯이 빨리 벌고 있어요. 와, 마린 사는 속도 봐. 성장이 좀 빠르네 게임이. 야, 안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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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! 얘 왜 이렇게 멍청하냐 얘는 인공지능이. 왜 나온 거야? 일로와. 아씨, 큰일 날 뻔했네 진짜. 좋아 좋아 좋아. 이러면은, 아, 이거 그래도 마린을 먼저 더 세팅을 해줘야 되겠는데. <clears throat> 이게 지금 골리앗을 사서 가스를 캘까 했는데 그거보다는 아직은 미네랄을 더 빨리 캐는 게 좋을 것 같아요.
어, 이렇게 분배를 하자. 여기서 요만큼만. 좋아. 그냥 미네랄은 여기까지만 할까? 아, 근데 미네랄, 아, 더 빨리 캘 수 있는데? 조금만 더 욕심을 낼게요. 이게 지금 미리 세팅을 안 해두면 결국 나중에 골리앗 사는데도 오래 걸리니까. 아, 이거 여기 다 한 부대씩은 더 놔야 되는데 이거. 그러니까 이 정도 속도로 다 캘 수 있어야 되거든? 지금 다 이 정도 속도로 캐야 돼. 여기만큼. 아, 만들지 뭐. 어쨌든 돈 캐는 거 더 빨라졌는데. 좋아. 야, 미네랄 이거보다 빨리 캘 수 없어. 미네랄 이게 내가 보기에는 최대 같아. 딱 여기까지 하고. 아, 이거 가스를 어떡하지? 잠깐만. 이거 울트라를, 아, 두 마리는 더 붙을 수 있을 것 같은데? 아, 그냥 더 살까? 울트라 두 마리 더 사고. 울트라랑, 잠깐만. 얘 마린 어디다 놔야 되냐 이거? 얘가 좀 느린 것 같네. 울트라 두 마리에다가 이제는 계속 골리앗을 사는 게 나을 것 같아. 붙을 수 있어? 어? 하나 더 붙을 수 있겠다. 한 두 마리 정도? 두 마리 정도 더 붙겠는데? 됐어. 아, 이거 가스 막 천 넘어가고 이러면은 진짜 이거 가스 벌기 진짜 힘든데. 딱 한 마리만 더 사죠. 그 다음에 가스를 좀 모아서, 음, 아, 이거 가스도 이제 엄청 빨리 캘 수 있을 때까지 돼야 되는데. 와, 골리앗 진짜 많이 산다. 나 돈 진짜 빨리 벌어. 와, 골리앗을 여섯 마리를 샀어. 야, 골리앗 와봐. 기대된다. 야, 가스 캐는 속도 봐. 미쳤어, 이제. 가스 개빨리 캐요. 됐다. 야, 이 정도는 돼야지. 잠깐만. 어, 씹히는 것 같은데? 야, 씹힌다. 씹혀, 씹혀, 씹혀. 미치겠다, 이거. 이거 봐. 주고, 안 주고, 안 주고. 이게 줬다, 안 줬다 한다. 아, 이 문제가 생겼는데, 이거. 야, 그러면은 너네 다 와서, 야, 이 마린이 모두가 와서 돈 상자를 깐다면 어떨까? 지금 여기 있는 마린이 모두가 와서, 잠깐만, 붙어봐.
최대한 많이 붙어야 돼. 아, 저 가스가 저렇게 겹칠 줄은 몰랐네? 아씨. 야, 안되겠다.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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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를 까게 해야 되겠다. 아니면은, 야, 이거 마린을 싹 다 강화를 할까? 아, 근데 이거 지금 나쁘지 않은데. 아씨. 아, 나 저 돈 겹치는 거 저거 생각을 못했네, 저거. 이게 훨씬 더 느려, 지금 돈 버는 게. 아, 그냥 그대로 두자. 이거. 그대로 두자. 돈은 써야 돼. 아무리 생각해봐도 돈은 있어야 돼. 그래, 돈도 중요하니까. 근데 가스만큼 중요하진 않은데 가스가 씹히는 게 좀 가슴 아프네. 아씨. 혹시 모든 것을 챙길 순 없는 건가? 이거 좀 아쉬운데? 일로와. 봐, 가스가 안 얻어지네. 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
목표 확인 완료.
이게 다 중요한 거야.
확인 완료.
자, 와서 가스 캐.
목표 확인 완료.
야, 뭐야? 이거 몇 마리 어디 갔냐? 아, 제발. 강화에 들어갔나봐. 성공이라도 하던지. 아, 아이, 미치겠네, 이거. 가스 너무 많이 씹히는데? 지금 미네랄 너무 빨리 캐서. 아, 이거 마린 나중에 다 갖다 팔았다가 또 미네랄 부족하면 어떡해. 아예 가스로 갈까? 가스 테크 쪽으로? 근데 이거 골리앗은 또 이, 미네랄인데? 이게 졸라 미치겠어. 잠깐만. 아, 이거 오천이지. 아, 이거는 뭐 돈 뭉치 상자 이거 왜 만들었는지 모르겠네 이거. 랜덤 유닛 상자. 캐, 캐. 그래, 여기 사이에다 둬도 될 것 같아요 지금. 아, 가스 똑바로 안 주네. 잠깐만.
무선 교신기 가동.
근데 어쨌든 저, 저거를 다 두는 게 이득은 이득인 것 같아. 어쨌든 다 두는 게. 이렇게 해놨기 때문에 그 뭐라 그래야 돼. 그러니까 내가 최대한 속도 빠르게 지금 미네랄하고 가스를 얻는 거니까. 그러니까 이 트리거의 최대 속도로 지금 내가 뭔가를 얻고 있는 거잖아. 그렇게 따지면 또 나쁘진 않거든요. 가스가 씹히는 건 좀 가슴 아프긴 하지만 어, 그만큼 또 가스를 빨리 캐면 되지.
그리들이라.
골리앗은 역시 비싸긴 비싸네.
확인했다 본부.
빨리 안 얻어지네. 와, 이거 이제 히드라로 만들어야 되는데.
안녕하세요.
야, 이거 하나에 백오 원인데 이거를 몇, 야, 몇 가스에 샀어? 방금? 사백칠십오지. 이게 지금 울트라보다 훨씬 더 좋은 거잖아. 와봐, 일로. 야, 뭐야. 저글링 어디 갔어? 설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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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럴 리가 없어. 꿈이야. 아. 아. 아, 진짜 이거 버그 좀, 진짜. 아, 미치겠네. 이거 한 오백 가스 하는 것 같은데? 와. 야, 일단은 이거 사고. 아, 진짜 저거 십 캐럿 다이아 저거 어떻게 산 건데. 아, 내 보석. 아. 아, 여기서 저렇게 돼버리냐? 아, 진짜 너무 가슴 아프다. 이게 뭐야, 오백 가스 넘어? 설마 필요한 가스량이 랜덤인 거야? 필요 가스량이 랜덤인가 본데?
알았어요.
안 사죠. 지금 보고 있거든? 가스 줄어드는 타이밍을 보자. 한 육백 가스 하려나? 아, 뭐 저렇게 비싸? 일로와, 빨리. 야, 육백 가스 넘어?
알았어요. 껌이지. 예, 알았어요.
뭐지? 이거 가격 진짜 레... 뭐야, 이거. 아니, 뭐가 이렇게 비싸? 조심해. 이게 울트라가 공격력이 육백칠십오였지. 공속이 비교가 안 되긴 한다. 이게 훨씬 더 세네. 근데 이렇게나 비싼 거를 들고 이 다이아를, 야, 내가 보기에는 이거 마린 이제 싹 다 업그레이드를 하자. 미네랄을 버리고 아예 가스 테크로 가는 게 나을 것 같아. 왜냐면 랜덤 유닛 상자 여기도 있거든. 그러니까 랜덤 유닛 상자 테크로 가는 게 맞는 것 같아. 이거 마린, 아, 진짜 많이 벌었는데 이거 다 이제 버립시다. 뭐야 얘, 뭐야 얘 여기 있었네? 아, 다행이다. 아, 나 쟤 없어진 줄 알았는데. 야, 이제 다 강화해봐. 다 강화해보자. 좋아. 한 부대당 그래도 한 마리씩은 나온다. 왔어. 야, 한 부대당 하나씩 나오고 있어. 와! 운 쩔어! 진짜 한 오십 마리는 넣어야 막 한 마리 성공 하는데. 와, 진짜 운 쩔었다. 진짜 저거 말도 안 되는 거거든요?
일로와, 다 들어와 이제. 너네 이제 다 필요 없어. 그런 코딱지만큼의 돈을 얻어서 지금 나한테 그렇게 도움될 것 같지 않아. 다 들어와. 좋아, 좋아, 좋아. 아, 이 골리앗 빼야 되는데 이거. 그렇죠. 이게 정상이죠. 야, 다 들어가, 다 들어가. 마린을 왠지 컨트롤 키를 눌러서 보내면 강화가 더 잘 되는 것 같아. 야, 골리앗 진짜 많이 나왔다. 이 정도면. 이게 진짜 잘 뜬 거예요.
무선 교신기 가동.
오, 쩐데?
시스템 작동 중.
쩌는데?
마누라 본부.
빨리 와. 좋아, 좋아, 좋아. 자, 이제 가스 테크로 갈 거예요. 지금 믿을 게 이제 가스기 때문에 미네랄은 지금 당장은 이제 필요가 없습니다.
목표 확인 완료.
가스가 거의 이제 주자원이 됐기 때문에 어 일단은 요거 갖다 골리앗 다 사주고,
확인했다. 시스템 작동 중. 무선 교신기 가동.
미네랄 이제 쓸모가 없어요. 그 다음에 이거 갖다 이제 저글링을 살 겁니다. 가자, 가자, 가자. 이제 저글링만 모아서 이거 갖다가 그 딴 거를 해줘야 돼. 저글링으로 이제 강화도 하고, 그 다음에 가스를 이제 더 이상 빨리 더 빨리 얻을 수가 없겠다 싶을 때 랜덤 유닛 상자를 이제 굴리는 게 이제 테크 순서에 딱 맞는 것 같아요. 아, 이거 돈이 살짝 좀 아깝네. 보자.
안녕하세요. 그렇게 하죠.
와, 근데 이거 진짜 비싸다.
안녕하세요.
진짜 너무 비싸다. 구백칠십오. 잠깐만, 구백칠십오면은 이게 이백십 들어가고 그게 칠백십 들어가는데 맞지? 저글링이 더 이거를 빨리 캐네요. 가스를 훨씬 더 빨리 캘 수 있네요. 뭐야, 여기 랜덤 유닛 상자가 있네? 미치겠네. 이거 뭐 어떻게 해야 되냐 그러면? 하나만 있어도 당신은 용자. 프리미엄 박스를 나중에는 결국 엄청 빨리 캐야 된다는 건데,
갑니다.
야, 이 뭐, 뭐 얼마나 키워야 돼? 미친? 환장하겠네?
이게 뭐, 이게 할 수 있나, 이거? 어... 여기에서부터 약간 정체 구간이구나, 이제. 와, 그러면은, 와, 프리미엄 박스. 프리미엄 박스. 야, 아니, 아니지, 아니지. 야, 프리미엄 박스가, 아, 저거를 확인을 좀 해볼까? 야, 저글링 가서 프리미엄 박스 때려봐. 아, 쉴드가 오천이야. 미친. 쉴드가 오천이야. 와, 잠깐만, 이거 울트라 한번 강화해볼까?
그렇게 하죠. 거미지 갑니다. 알았어요. 예.
울트라 한번 강화 도전해봅니다. 이 중에서 하나라도 제발. 진짜. 하! 간다!